Game over 당하는 일이 부지기수일 것입니다. 죽도록 얻어터지기만 하고 미니맵이 없다 보니 길 찾기가 몹시 짜증이 나는데요.
갓겐.
오늘은 많은 유저들의 가슴속에 살아 숨쉬는 의천도룡기 외전에 대해 리뷰해볼까 합니다. 매번 플레이할 때마다 그 과정이 달라지는 독특한 이 게임, 의천도룡기 외전은 왜 모두 명작이라 부르는지 깨링이와 함께 알아볼게요. 이 게임은 대만의 소프트월드가 제작한 무협 롤플레잉 게임으로 김용 군협전이라는 원제를 가지고 있지만 당시 국내에서는 천구백구십사 년에 발매한 의천도룡기가 인기가 많았기 때문에 후속작격으로 발매되었으며 전작의 단점들이 상당히 개선되었고 김용의 무협소설 열네 가지를 바탕으로 구성된 친숙하고 방대한 스토리는 이 게임을 다회차 플레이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야기의 흐름이 끊김이 없고 자유도 높은 오픈 월드에서 주인공인 이소룡의 이야기를 풀어가는 것을 기초로 하고 있기 때문에 더욱 흥미진진했으며 무술을 익히고 성장시키는 알피지 요소가 강해서 게임을 즐길 거리가 상당히 풍족합니다. 그리고 수많은 무공과 소설 속 인물들, 주인공의 재미난 픽션이 더해지면서 이십 년이 지난 이 시점에서도 갓게임이라 불리우는 명작 게임인데요. 맵 자체도 오픈형 알피지라서 엄청난 볼륨을 자랑합니다. 사막이나 설원 지역이 나오기도 하고 배를 타고 섬으로 갈 수도 있으며 숨겨진 동굴도 다수 존재합니다. 맵 여기저기를 둘러다닐 때 필수적으로 들려오는 브금 역시 일품인데요. 무협게임에 걸맞는 브금이며 전작에 부실했던 효과음도 다수 추가되어서 전작을 즐겨보셨던 유저라면 놀랍게 발전한 의천도룡기를 만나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아니, 이 게임은 전작이랑 상관없는 김용 군협전이잖아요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국내에서는 의천도룡기 외전으로 나왔으니만큼 이해를 돕기 위해 설명드리는 거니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의천도룡기 외전의 스토리는 게임을 하던 플레이어가 컴퓨터 게임 속으로 들어와 김용이 지은 열네 권의 소설 십사천서를 찾아 게임을 끝내고 현실로 돌아오려는 이소룡의 여정을 담고 있습니다. 이 게임의 전투 방식은 이동식 턴제 알피지 방식입니다. 캐릭터 인터페이스에는 체력, 생명, 내력이 있는데 생명, 내력은 일반 알피지 에이치피와 엠피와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동력은 경공에 따라 비례하고 체력은 이동을 하거나 공격을 할 때 소모되며 무공을 사용하며 내력이 소모됩니다. 그 외에도 의료로 생명력을 채울 수 있고 독술로 상대를 중독시킬 수 있으며 물품으로 아이템을 사용할 수도 있고 자동으로 편하게 전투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이 게임의 장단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의천도룡기 외전 장점! 장점 하나, 높은 자유도! 이 게임은 자유도가 정말 높습니다. 플레이어의 행동에 따라 정파와 사파로 성향이 나뉘는데요. 시나리오 결정과 아이템 훔치기에 따라 정의로운 무림고수나 악행을 일삼는 무림고수 등 원하는 대로 플레이를 할 수가 있는데요. 흠, 그렇다면 나는 무조건 악행을 일삼는 무림고수가 될 거야.
그러거나 말거나 전작처럼 일방향 스토리 진행이 아닌 주인공이 원하는 대로 플레이가 가능하며 이로 인한 동료 역시 좋아하는 인물부터 섭외가 가능합니다. 높은 자유도로 인한 다양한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점은 정말 장점 중에 장점이라 할 수 있겠네요. 장점 둘, 수많은 무공들. 의천도룡기 외전에는 수많은 무공들이 등장합니다. 열네 가지의 소설을 배경으로 만든 게임답게 수많은 무공들이 존재하는데 얻는 루트와 익히는 방법이 가지각색이기 때문에 무공 배우는 재미와 성장하는 재미는 이 게임을 갓겜으로 만드는 중요한 요소라 할 수 있겠습니다. 장점 셋, 소설 기반 스토리. 워낙 유명한 소설이기도 하지만 훌륭한 게임성으로 인해 더더욱 입소문이 나버린 의천도룡기 외전. 게임을 즐기는 내내 스토리를 다시 한번 상기하게 되며 김용 소설을 세계관을 알고 플레이를 하니 게임에 감정이입이 생기고 더 재미가 나게 되는데요. 부분적이기는 하지만 김용 무협소설 열네 가지를 게임을 하면서 체험할 수 있다는 점은 아주 좋은 장점이라 할 수 있겠네요. 아니, 부분적인 내용밖에 체험할 수 없으면 열네 가지 소설은 수박 겉핥기식이네. 그럼 나는 그냥 소설책 사서 읽어. 장점 넷, 질리지 않는 다회차 플레이. 이 게임은 어떤 무공을 배우고 어떤 동료를 영입하며 정의로운 영웅의 길을 갈 것인지 악당처럼 휘젓고 다닐 것인지 매번 플레이 스타일이 달라지기 때문에 엔딩을 보고도 과정의 자유로움으로 인해 다시 플레이해도 지겹지가 않습니다. 게다가 숨은 고인물들의 노력의 결실로 여러 에피소드 추가 및 일러스트 변경, 그리고 각종 편의성과 다양한 밸런스 조정 등 의천도룡기 외전을 더욱 새로운 게임으로 탈바꿈한 패치도 있어서 더욱 플레이해봐야 할 의천도룡기 외전. 여러 번 플레이해도 질리지 않는 점은 이 게임을 잊지 못하는 이유가 되는 것 같네요. 그럼 단점을 알아보겠습니다. 단점 하나, 너무 높은 난이도. 이 게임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허약해 빠진 주인공으로 어떻게 해보려다 게임 오버 당하는 일이 부지기수일 것입니다. 그만큼 주인공이 초반에는 너무 약한데 자유도가 워낙 높은 오픈형 알피지 게임이다 보니 직접 알아서 강해져야 합니다. 게임상에서는 남제나 북제에게 아이템 지혜가를 줘서 얻는 힌트 외에는 그 어떠한 정보도 주지 않습니다. 전투만 하면 죽고 스토리 진행은 어디로 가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고 성장의 재미라도 좀 느껴야 하는데 비급책 좀 얻으려고 여기저기 들어갔다 죽도록 얻어터지기만 하고 게임 오버만 나기 때문에 초반부터 뒷목 잡고 중도 포기하는 유저가 정말 많았습니다. 그래서 게임 구입 시 공략집까지 첨부해서 줬을 정도인데요. 그 당시엔 복제품이 성행하던 시기여서 공략집이 있을 리 만무했고 맨땅에 헤딩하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게임 위자드나 헥스 에디터로 극복하곤 했었습니다.
깨링이, 너도 복제품으로 플레이했었지?
어, 그건 내가 아니라 우리 형이.
미니맵이 없다 보니 길 찾기가 몹시 짜증이 나는데요. 이소룡의 레벨 외에도 무공 숙련도가 있다 보니 무공 숙련도를 높이기 위한 노가다는 정말 끝이 없을 정도인데요. 하지만 이러한 난이도가 오히려 매력이기도 한 의천도룡기 외전, 초반 부분만 잘 극복한다면 더할 나위 없이 재미있으니 지금 플레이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포기하지 마시기 바라며 꼭 공략집을 참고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단점 둘, 소설을 모르면 공감이 안 가는 스토리. 김용 무협소설을 배경으로 한 이 게임은 그 내용을 아는 유저들이라면 정말 갓게임으로 칭송하겠지만 소설 내용을 전혀 모르는 유저가 이 게임을 한다면
누가 이 게임 재밌다고 했어?
라며 쌍욕을 내뱉을 것입니다. 일방향 스토리 진행이 아니다 보니 여기저기서 스토리가 벌어지는데 당초에 맥락을 잡을 수 없는 스토리 방식에 지쳐갈 텐데요. 소설 내용을 모르는 유저에겐 공감대를 사기가 힘들다는 점이 참 아쉬운 점이네요. 단점 셋, 공략집 없인 클리어가 불가능한 게임. 이 게임은 워낙 방대한 스토리를 자랑함과 동시에 오픈형 알피지라서 자유도가 높고 수많은 무공 비급, 그리고 동료 시스템, 도덕 수치와 자질, 숨겨진 장소, 동료 영입 방법, 무공을 배울 수 있는 조건 등 알아야 할 내용들이 너무나도 많은데 게임을 하면서 알아가기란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기 때문에 꼭 공략집을 참고해야 게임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 당시에는 인터넷이 발달한 시기가 아니어서 게임 공략집을 구입해서 플레이하거나 잘하는 친구에게 물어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었는데 이게 여간 스트레스 받는 게 아니거든요.
아니 그럼 깨링이 네가 정리 잘해서 공유 좀 해봐.
아니 나는 게임 리뷰어지 공략하는 사람이 아닌데. 지금은 인터넷으로 정보가 넘쳐나기 때문에 별 스트레스 없이 게임 플레이가 가능하니 고전 게임을 준비 중이신 분들이라면 의천도룡기 외전을 추천드립니다. 무협게임 역사상 가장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의천도룡기 외전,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김용 무협소설의 방대한 스토리와 전투, 높은 자유도와 성장의 재미를 가미한 명작 중의 명작, 천구백구십 년대의 부족한 기술력에도 불구하고 이런 명작 게임을 만든 제작진들에게 감사 인사 말씀을 전합니다. 무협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고전 게임을 뭐 할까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의천도룡기 외전을 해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깨링이의 이번 게임 점수는 십 점 만점에 구 점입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며 깨링이는 다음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깨링깨링.